안녕하세요. 날은 덥지만 신나는 휴가철, 여름휴가 떠나시는 분들 많으시죠? 여행 가서도 피부 관리는 놓칠 수 없잖아요. 특히 자외선이 강한 여름철엔 더 꼼꼼하게 챙겨줘야 하는데요. 오늘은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로 여행 갈 때 챙겨가기 좋은 여행 스킨케어템 소개해드릴게요. 케이부스터 쁘띠키트. 23년 경력 청담동 피부과 전문의의 노하우를 담은 더마코스메틱 브랜드 케이부스터. 제가 너무 애정하는 케이부스터에서 핵심 제품 3종을 담은 쁘띠키트가 나왔지 뭐예요. 기내 반입이 가능한 15ml 용량으로 여행 갈 때 챙겨가기 딱이에요. 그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데일리 더마 리페어 에센스. 25종의 아미노산 펩타이드를 담은 피부에 바르는 에너지 드링크. 피부 속에 영양과 에너지를 공급해주며 피부 자극 완화에 도움을 주어 야외 활동 많이 하는 휴가철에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건강한 피부로 가꾸어주는 천연 보습인자를 담아 탄력, 윤기, 광택 있는 탄탄한 피부로 케어해줘요. 데일리 더마 리페어 크림. 민감 피부를 위한 진정 및 보습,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케어해주어 피부 본연의 힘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크림이에요. 자극받은 피부를 위한 진정보호막 엑토인과 8중의 히알루론산을 담아 피부 속까지 깊은 보습을 채워줘요. 에센스로 1차 케어를 해주고 그 위에 크림까지 발라주면 시너지 up! 데일리 더마캡슐 선세럼. 보습, 광채, 탄력을 동시에 케어할 수 있는 캡슐이 콕콕 들어있는 쿨링 선세럼이에요. 모이스처 디펜더 특허 포뮬러를 함유하여 무너진 피부 장벽 회복과 보습 강화에 도움을 주며 민감 피부를 위한 병풀, 판테놀, 알란토인 등 진정 성분에 미백 포뮬러와 피지케어 포뮬러를 더해 무너진 피부 밸런스를 위한 3중 더마 케어가 가능해요. 여행지에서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3스텝 스킨케어 루틴 끝!
안정화된 pH 밸런스로 보습, 진정, 장벽 케어를 할 수 있는 제품이라 민감성, 복합성, 건성 등 모든 피부 타입 사용이 가능해요. 언제 어디서나 유지되는 고기능 저자극 더마 스킨케어 루틴. 휴대성 좋은 15mm로 여행 갈 때 챙겨가도 좋지만 평소 케이부스터 제품이 궁금하셨던 분들 핵심 제품 3가지를 담은 쁘띠키트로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운동 다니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려요. 여행 스킨케어템 찾으신다면 케이부스터 쁘띠키트 함께 써요. 그럼 안녕!